박수 이영현 씨, 네. 아, 네.
예. 아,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것 같습니다. 예. 한 분이 이걸로 올려야 되는데 자꾸 말로 계속 치시는 말로 하는 거예요.
누가 네, 바로 포토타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먼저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은 가운데입니다. 다음은 가운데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다음은 왼쪽입니다. 왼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 마지막 2층도 봐주시고 2층 하나, 둘, 셋, 찰칵. 지금까지 찰프렉스입니다. 네, 이렇게 제 동기죠, 나현영 씨. 아, 네. 네, 지금까지 만나봤습니다.
인사하고 갈까요?
인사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포토타임부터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오른쪽부터 봐주시고요. 오른쪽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하나, 둘, 셋. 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2층 한번 봐주세요. 2층. 손 한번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네, 제가 신고 박수 치겠습니다. 박수 드리죠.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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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어느덧 마지막 코너입니다. 마지막 코너 모두 다 아시겠지만 손꼽아
나현영 씨.
아, 감사합니다.
혹시 사인 받으셨어요? 아, 네네.
어, 네네. 고마워.
저 오늘도 방청 돼가지고 네, 네, 아까 표 바꾸고 왔어요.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오.
어? 어.
네, 되게 춥네요, 오늘 되게.
그러니까요.
혹시 주말에 거기 삼척 가시는 거 맞죠? 그거 올리셨던데.
맞아요.
아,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거기는 뭔가 차마 못 갈.
그리고 티켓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900석 매진이어가지고.
그래서 스토리 올리셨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또 거기 공연 너무 재밌게 갔다 와요.
아,
이천 뭔데?
아, 제가 아는 분 얘기해가지고 같이 가려고.
갔어?
7시.
7시?
잠깐 기다려.
7시부터 9시까지 할 거야.
아, 감사합니다.
방청도 할래?
와, 내 핸드폰에 로제가.
아니, 아니, 그냥 사인만 받으려고 박지성 선수.
갔어?
오, 왔다.
누구야?
잠깐만. 더 있어.
야구 안 하죠, 뭐.
기자회견인가요?
오늘은 지금 결과를 못 보고 있는데.
오늘 삼성 이겨야 되는데. 아, 내일 이겨야 돼.
개그 콘서트
너무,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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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
1차전 패했고 2차전은 아직 경기력 못
내일, 내일, 내일. 내일 올라가.
아!
받고.
여러분, 내일 제 개그
네, 뭐 있어요?
끝났어, 경기는?
콘서트 브이로그가 올라갑니다.
어, 어.
이런 반응 좋은데?
라이브 방송 자주 해주세요. 좋아.
아니요, 안 할 거예요, 이제.
아, 그거 어제 좋았는데 뭐, 너무 짧아가지고.
아니, 안 할 거예요. 개콘 봐주세요, 여러분. 개그 콘서트 유튜브에, 아니요, 본방보다 내일 제 브이로그가 올라가거든요.
늦게까지.
어, 본인 채널 아니죠?
유튜브, 그게 제 채널이에요.
아, 그래요? 어,
개그 콘서트 채널이 제 채널이니까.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 콘서트 채널에 일본 나현영 브이로그가 올라갑니다.
어.
오!
많이 부디 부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3개씩 남겨주세요.
좋아요 댓글 할게요. 많이 달려.
<clears throat>
윤승 선배도 많이 나옵니다.
오!
오,
제가 윤승 선배를 눈, 코, 입 다 찍었어요. 밀착 취재.
어,
저도 팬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현 선배와 투샷도 많이 찍었고, 그리고 개콘 출연진들이 거의 모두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어,
아시겠죠? 오, 떴다. 꼭 내일 기다려주세요.
몇 시 나와요?
그거 잘 6시래요.
6시.
어,
저희 피디님이 편집 다 한 거예요, 진짜로.
어.
제가 너무 많이 찍었거든요. 거의 하루 종일 찍었는데 꼭 많이 봐주세요. 하루에 3번씩 봐주세요. 조회수 쭉쭉 올라가게.
많이, 많이 올릴게요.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가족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과하다, 과해.
여기저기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억지로 봐주시고. <laughs>
맞지? 라스트.
근데 일본 진짜 예쁘게 많이 찍었거든요. 맛있는 것도
음,
제 인생 첫 그거예요, 브이로그. 오!
맞지?
음.
팀 사랑해요. 여러분 꼭 내일 봐주세요.
네, 꼭 갈게요.
브이로그.
응.
오늘 새 캐릭터도 기대해주시고.
오늘 재밌어가지고. <laughs>
뭘.